두 재단의 기금 모금 관련해서 전경련에 지시하신 적 있으십니까?
심통한 심정입니다. 잘못한 부분 책임지겠습니다.
그 기금 모금 관련해서는 본인의 판단입니까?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를 대행한 것입니까?
검찰에서 모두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 재단 출연금 모금은 강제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검찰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.
책임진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법적 책임까지 포함됩니까?
검찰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.
최순실 씨 모른다고 하셨는데요.
네.
지금도 최순실 씨 모르십니까?
네, 검찰에서 모두 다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WK 전 대표하고 미르재단, K재단 관계자분들 다 모른다고 하셨는데 지금도 모르세요?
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아무도 모르세요?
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
아무도 기억이 안 나시는 거예요?
네.
잘못된 부분 책임지겠다고 하셨는데 잘못된 부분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예, 들어가겠습니다.
답변해 주십시오. 아무도 모르십니까?
검찰에서 어떻게 소명하실지 한마디만 해주세요.